수호씨 안녕하세요 오늘 어떠셨어요? 형진씨하고 쌍쌍 네. 아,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? 아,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번손한 부위 한 번만 좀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밥 네, 드셨어요?

아..먹으실거에요? 이제 드실거에요? 먹으실거에요? 저는 햇수기는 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냉삼국으로 너무 맛있어 요 어? 안녕하세요 홍자씨 오랜만에 또요 안녕하세요 혜진선배님은 어디가셨어요? <목소리도> 아, 그렇 <laughs> 감사합니다. 또오신대 건강 잘 챙기세요. 네, 다음에 또 올게요. 이 네. 네, 네. 네, 한 아, 네. 재밌게, 재밌게. 네, 어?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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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아 예. 네. 오랜만이준 네. 네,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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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수 수업 같이 한거 아니었어요? 방송은. 네, 근데 왜가 오래간 만이라고 이렇게 인사를 네. 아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요아 이거 아 빨리 땡. 와이게 좋은 카페에 계신 거 어디서 시어요에서어요디서아 카페에 아, 카페에서 어디 또7식 2점을 봤지?